안녕하세요. 바이키 동대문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다혼 스피드 HD 신규 입고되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네, 앞에 보이시는 제품은 이제 튜닝을 한번 진행을 해 보았고요. 자, 기어는 이제 시마노 데오레 등급의 11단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sprocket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구경 사이즈가 장착된 선샤인 sprocket이고요. 11에 42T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스피드 HD 모델에는 일전과 똑같은 스피드 P10하고 동일한 외장비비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일체형 크랭크가 장착이 돼 있어서 힘 전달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그리고 handlebar 쪽을 보시면 handlebar 그립은 에르곤 그립의 스타일의 그립이 장착이 돼 있고요. 손저림 방지를 하실 수 있고, 기어도 보시면 이제 데오레 등급의 11단 원터치 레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이제 텍트로 유압 디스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wheelset은 20인치에 451 사이즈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라이트 프로 이제 하이림 wheelset이 이제 튜닝이 되었고요. 네, 평지 주행 항속 성능을 굉장히 빠르게 달리실 수 있고요. 네, 타이어 슈발베 1 10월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 타이어의 이제 두께는 로드와 좀 똑같은 규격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좀 날렵한 스타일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앞에 이제 보이시는 컬러는 이제 Desert Sand Yellow 컬러고요. 스피드 HD 같은 경우에는 총 4가지 컬러가 이제 출시되었고요. 다혼 스피드 HD와 다혼 뮤 프로 이 두 제품을 이제 비교를 해봤을 때, 다혼 뮤 프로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165만원 정도에 이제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다혼 스피드 HD 이제 튜닝 제품은요 140만원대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뮤프로의 좀 타협을 좀 보고 싶다고 하시면 앞에 보이시는 다혼 스피드 HD 추천을 드립니다. 궁금하신 점과 구매 희망이 있으신 분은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내방 또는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